세리, 저 벌통이 있어. 세리, 새끼들 봐봐. 어쩌면 좋아. 자, 이거 먹어. 응. 아가. 야, 니들 아빠가 어떻게 생겼을지 알 것 같다. 어머, 짖네. 세리. 나와. 그거 아닌데, 그거. 나와봐. 너 그렇게 막 천천히 먹어. 혼자 있는데 뭐 이렇게. 그래도 오늘은 물이 있네. 이건 뭐야? 뭘 주는 거야, 얘한테? 에휴. 너 너무 빨리 먹었지, 지금? 어? 너무 빨리 먹는 거 아니야? 주인 사장님께서 이름을 왜 세리라고 졌는지 모르겠어요. 내가 부르는 이름이 아니에요. 벌통. 얘들아, 안녕. 이거 한봉 아니에요? 한봉 같은데? 오, 우리 사장님도 벌통을 하시네? 세리가 위로 올라가면 어떡해? 가만 있어봐. 알았어, 가만히 있어봐. 왜 개집 위에 벌통을 놨어? 세리, 다 먹었어? 어휴, 그 많은 걸 다 먹었어? 배고팠어, 세리. 어? 세상에 이 많은 걸 다 먹었어. 우유 줄게. 세리. 야, 야. 내가 너, 여기가 땅이 넓어서 긴 목줄 갖고 왔어. 기다려봐. 알았어, 줄게. 기다려봐.
자, 우유 먹어요. 오구, 눈 떴어? 어, 짖고 있어? 5마리 건강하네 다? 세리야. 어? 세리. 여기가 지금 세리가 있는 곳이 땅이 넓기 때문에 목줄을 하나 사왔어요. 목줄을 길게 한번 달아주고 갈게요. 세리.